오늘 이제 마지막 재앙에 대한 경고인데 부제를 하나님을 구하라 이렇게 제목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구하라 이런 제목으로 출애굽기 11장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그 10가지 재앙을 살펴보다가 이제 마지막 재앙에 대한 경고의 부분이고요. 이제 12장, 13장에 걸쳐서 이 재앙이 어떻게 그들에게 이루어지고 또 마지막 재앙을 받고 출애굽이 성공하는가에 대한 말씀을 계속 보게 되는데, 오늘은 이 마지막 재앙을 자세히 다루기보다는 여태까지의 그 재앙들을 좀 정리하면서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 좀 같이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애굽 땅에서 꺼내 오셨잖아요. 우리가 이걸 구원이라고 하죠. 구원. 예. 구원이라는 것은 노예 생활하던 그들을 이제 새로운 가나안 땅, 새로운 땅에 이제 종된 사람들을 자유인으로 풀어주는 것이며, 이것은 영적으로는 죄의 종이었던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이 되는 것을 의미하고 상징한다고 볼 수 있지요. 그래서 여러분, 이 구원은 여러 가지 각도로 볼 수 있는데 사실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주인이 바뀌는 거 있죠. 주인이. 이전에는 바로라는 애굽 땅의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주인이었습니다. 너 이거 해. 그럼 해야 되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 그들의 아버지 되시고 그들에게 좋은 것을 예비하신 좋으신 하나님이 그들의 주인이 되는 것. 이것이 바로 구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10가지 재앙을 여러분 자세히 보시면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그 파리 재앙부터 어떠한 그 재앙의 특징을 나타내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고센 지역에는 하나님의 재앙이 임하지 않고 다른 지역에는 모두 하나님의 재앙이 임합니다. 자, 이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좀 특별하게 다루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오늘도 마지막 재앙도 이것이 아주 중요한 특징입니다. 이 재앙에서 굉장히 중요한 특징입니다. 오늘은 이 부분만 좀 중점적으로 보겠습니다. 자, 5절, 6절, 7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은 왕위에 앉아 있는 바로의 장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몸종의 장자와 모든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죽으리니 애굽 온 땅에 전무후무한 큰 부르짖음이 있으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사람에게나 짐승에게나 개 한 마리도 그 혀를 움직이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이를 구별하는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나니. 자, 여기 보니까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하고 이스라엘 사이를 구별한다 그러셨습니다. 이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좀 알려주시기를 원하셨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내 백성이다 하는 것을 알려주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부터 이런 표현을 쓰십니다. 하나님 재앙 내리실 때, 자, 우리 파리 재앙에서 한번 보도록 하죠. 출애굽기 8장 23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백성과 네 백성 사이를 구별하리니 내일 이 표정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라. 자, 여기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뭐라고 말씀하시죠? 누구 백성? 내 백성이다. 그리고 바로의 백성도 네 백성, 내 백성 하나님 구분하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소속이 바뀌는 거예요. 아, 나의 소속은 하나님, 나의 왕은 하나님, 나를 지키시는 분은 하나님. 이게 분명히 바뀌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은혜를 누구에게서 받죠? 네, 우리는 은혜를 하나님께로부터 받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서요. 여러분, 출애굽기 계속 계속 보시면 그 홍해를 건너는 것을 나중에 보면 세례로 비유하는데요. 여러분, 홍해가 갈라졌습니다. 바다가 갈라졌습니다. 여러분 같으면 빨리 들어가고 싶으실까요? 제가 나중에 한번 그 부분도 자세히 한번 얘기해 보고 싶은데, 바다 갈라지죠. 보는 건 신기하죠. 여러분, 거기 들어가는 건 죽을 각오를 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한번 들어가면 다시 올 수가 없다는 의미예요. 다시는 내가 이 땅 백성이 아니고 이곳 백성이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나중에 12정탐꾼 보낸 다음에 백성들이 열정탐꾼의 악평을 듣고 난 다음에 마음이 상했어요. 막 울면서 그때 뭐라고 얘기했는 줄 알아요, 여러분? 우리 한 명의 장관을 세워서, 모세를 죽이고 한 명의 장관을 세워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럽니다. 하나님이 그 말씀에 매우 진노하셨습니다. 다시 돌아가자? 그럼 뭐 왕이 누군 거예요, 지금? 다시 바로에게 은혜를 받자는 거 아니에요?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우리의 은혜는, 우리에게 받는 은혜는 누구로부터 온다는 것을 하나님 분명히 보여주시는 것이냐 하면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은혜가 주어진다. 이게 구원받은 사람의 특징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은혜가 주어진다. 그리고 하나님이 10가지 재앙을 통해서도 내가 너희를 특별 대우한다라는 것을 보여주심으로 우리가 헷갈리지 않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예배 나오셨는데 하나님 은혜를 사모해서 오셨죠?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에 은혜 주실 것들을 바라고 나오셨죠. 예, 우리는 다 그것을 바라고 나오는. 이게 구원받은 자의 특징입니다. 예, 구원받은 자의. 주인이 하나님이고 나는 하늘 소속이라는 거예요. 때로 내가 부족해도, 때로 내가 연약해도, 때로 내가 하나님께 죄송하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 소속이라는 거예요. 자, 바로는 이러한 그 하나님의 역사 앞에서 끊임없이 뭐라고 이 말을 해야 되냐면, 하나님이 내 백성이다 그럴 때 그 인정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할 때 세상에서 네가 하나님 백성이라고 인정을 잘 안 해주실 겁니다. 아, 너는 내 거다 하고요. 아, 내가 너를 절대 안 보낸다고 바로가 그랬습니다. 자, 처음에는 바로가 이제 일을 힘들게 함으로 잡아두려고 했죠. 집도 안 주고 어렵게 함으로 너네 어떻게 다시는 그런 소리 하나 보자. 그 다음에는 흥정하죠. 야, 처음에는 너희 어린이만 데려가라. 그 다음엔 뭐 어린이는 데려가지 마라. 그 다음에 가축은 데려가지 마라 하면서 이렇게 흥정을 하면서 끝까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고 마치 바로의 것인 것처럼 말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 그 출애굽기에 나오는 바로는 사탄에 대한 상징이에요. 사탄이 우리에게 이렇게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절대 우리를 놔주고, 아, 너는 하나님 거, 너는 하나님 백성이야, 이렇게 인정해주지 않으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제 이것이 사실은 거짓말입니다. 사탄이 우리를 향해서 끊임없이 고소하며 너 하나님 거 아니야, 넌 내 거야, 넌 세상 거야, 너 죄 짓잖아, 넌 내 거야 라고 하는 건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네, 거기 속으면 안 돼요. 자, 우리 한번 요한복음 8장 44절 말씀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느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아멘. 여러분, 사탄은 거짓말을 진짜처럼 얘기하는데 사탄이 거짓말하는 것의 핵심은 뭐냐 하면 너는 하나님 거 아니라 내 거다. 이게 사탄이 하는 거짓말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끊임없이 사람을 미혹하고 넘어지게 하고 헷갈리게 합니다. 좀 괜찮을 때는 내가 하나님 것 같고, 좀 내가 상태가 안 좋으면 하나님 거 아닌 것 같고, 이렇게 막 헷갈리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경 속에서 하나님의 것 중에 부족한 사람들을 굉장히 많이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의 것이라고 부르는 사람 중에 굉장히 부족해서 내가 생각해 그 사람보다 내가 낫겠다 하는 그런 사람도 상당히 많이 보여주셨어요. 대표적인 사람이 이제 야곱이죠. 여러분 야곱 들어보셨죠? 야곱. 이 사람은 두 번에 걸쳐서 좋은 일 하려는 목적으로 나쁜 짓을 했습니다. 장자권을 얻고 싶었어요. 그런데 형 에서가 막 사냥하고서 배가 고파가지고 헐떡이면서 들어왔을 때 팥죽 좀 달라고. 그렇게 할 때 그 팥죽을 주면서 장자권 팔아라 해가지고 형을 속여 먹었죠. 두 번째는 아버지가 죽기 전에 축복하려고 할 때 형인 척 해가지고 옷에다가 옷이 아니라 이 팔에다가 양의 그런 털을 대고 목소리도 에서인 척해서 대신 축복을 받습니다. 자, 그러나 그러한 그 좋은 의도를 가지고 나쁜 짓을 해서 결국 나쁜 결과를 얻었잖아요. 형이 아버지만 돌아가시면 내가 이 야곱 이놈을 죽여버리겠다. 이걸 듣고서 어머니의 권고를 받아서 어머니의 고향 땅으로 쫓겨가듯 가게 됩니다. 여러분, 그때 기분이 어땠을까요? 내가 참 잘 살아보려고 하나님 복 받으려고 참 애를 써봤는데 내가 나오는 게 죄잖아요. 내가 안 하려고 해도 나오는 게 죄잖아요. 습성이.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은혜 받으면 잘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그런데 희한하게 나오는 게 죄예요. 나오는 게. 내가 하면 뭐 상처받기도 하고, 내가 보면 편법 쓰고 그런단 말입니다. 사람이 그래요. 그게 자꾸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쫓겨가요. 얼마나 외롭기도 하고, 그 밤에 잠을 자는데 돌베개를 베고 잤다고 성경이 기록하죠. 베개가 돌이었어요. 여러분, 말이 좋아서 그게 베개지 그게 무슨 베개입니까? 얼마나 외롭고 추운 밤이었겠어요. 자기가 생각해도 자기가 헷갈렸을걸요? 내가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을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실까? 헷갈렸을걸요? 그런데 그때 잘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꿈으로 나타나 주셨습니다. 사닥다리가 하늘에서 위까지 쫙 내려와가지고 천사들이 오르락 노르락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며 야곱아, 네가 어디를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고 네가 다시 이곳에 돌아오기까지 결코 너를 떠나지 않겠다. 아니 근데 그 말을 듣는 대상인 야곱이 그 말을 들을 자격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깨서 뭐라고 하죠? 우리 성경 말씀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28장 16절 시작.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이 무슨 뜻일까요?
희한하다 이거예요. 나는 지금 죄 짓고 쫓겨난다. 그래서 내가 생각해도 나는 하나님의 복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혼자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왠지 이유는 설명을 해주시지 않지만 내가 너와 함께 있고 야곱 이놈아, 넌 내 거야. 네가 헷갈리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상황에 따라서 막 헷갈리잖아요. 내가 주님의 것인지 세상의 것인지. 여러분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것입니까? 주님의 것입니까? 여러분이 그게 되겠어요? 사탄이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되겠어요? 주님의 것이? 양심의 손을 얹고? 네. 야곱이 이해는 안 갔지만 자기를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 그 밤에 여러분 야곱에게 나타나 주셨어요. 사실 야곱에게 변한 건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렇죠? 뭐 그전보다 팔뚝이 굵어졌습니까? 그 꿈꾸고 나서? 돈이 많아졌어요? 머리가 좋아졌어요? 여러분 기도하고 나면 머리 좋아졌으면 좋겠죠? 갑자기 수능 답지가 쫙 보이고 그러면 좋겠죠? 네. 그런 일이 안 일어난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그 야곱의 삶에 나타나심으로 야곱은 은혜를 받았다고요. 다르게 대우해 주셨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계속 본 것처럼 구별해서 대우해 주셨다고요. 여러분 오늘 예배에 나오셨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은혜를 오늘 부어주시는 것을 아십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를 특별 대우해 주세요. 정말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를 특별 대우해 주세요. 남들은 모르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고 남들은 느끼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알게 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 메시지가 도대체 뭘까요? 왜 그렇게 해주시는 걸까요? 내가 누구 소속이다? 내가 하나님 소속이다. 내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이게 특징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성경에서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구원받은 자는 이걸 고백했어요. 나 같은 자도 주님 거다. 나 같은 자도 주님 거다. 자, 로마서 1장 6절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아멘. 자, 그 다음에 이사야 43장 1절 시작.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예, 여러분 우리 주님이 우리를 구속해서 불렀다고요. 너는 내 것이라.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우리 학생들한테도 얘기하는 게, 여러분 저는 고등학생 많이 지도해봤잖아요. 기도 많이 하는 애 중에 기도 많이 하는 애들이 항상 시험 잘 볼까요, 여러분? 솔직하게 대답해 보세요. 꼭 그렇지도 않아요. 그러면 여러분, 기도 안 하고 교회 안 나온 애들은 대학을 못 갈까요? 아니, 그렇지도 않아요. 아무 상관없는 듯 보여요. 그러니까 너네는 기도하지 마. 이러면 이제 그것도 이상하죠? 그럼 왜 기도를 해야 될까요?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그들의 인생에 복이 되어주세요. 예. 서울대를 가려면 여기 있으면 안 되고 저기 뭐 가야 된단 말, 학원을. 근데 서울대를 간다고 하나님 쓰시는 게 아니에요. 그렇지 않다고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어주신다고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이 교회에 와서 예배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할 때 여러분 외형적인 어떤 결과들이 당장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우리의 심령 속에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붙들고 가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제 10가지 재앙 중에 마지막 재앙을 바로 앞에 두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은 그 마지막 재앙을 좀 살펴봐야 이게 나옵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 하나님 것 되게 하셨습니까? 우리가 지금 이사야 43장 1절에도 보면 구속이라는 말이 나오죠. 샀단 말이에요. 10번째 재앙이 뭐죠, 여러분? 어린 양의 피를 문, 인방과 설주에 바르는 그 집에는 재앙이 넘어갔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를 값주고 사셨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특별 대우하시는 겁니다. 은혜로 우리를 대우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은혜를 받은 자는 끊임없이 어떤 메시지를 받고 사느냐 하면 때때로 넘어지고 때때로 힘들고 때때로 별의별 일이 다 닥쳐도 나는 주님 소속이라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이에요. 나는 그리스도 예수에 속한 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 없어도 이 확신 가진 자는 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이끌어 가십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자는 이 확신 안에 거하고요. 구원받은 자는 하나님을 구합니다. 하나님을 구해요. 하나님, 그 자리에 주님과 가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면서 제일 큰 복이 무엇이었던 것 같습니까? 성경을 한번 쭉 보십시오. 제일 큰 복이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입니다.
그들은 별의별 곳을 다 지나갔습니다. 광야를 지나갔습니다. 물이 없는 곳을 지나갔습니다. 홍해를 건너갔습니다. 여러 대적들을 만났습니다. 아말렉을 만났고요. 예? 나중에 아모리 왕, 시혼, 바산 왕, 옥을 만나고 하여튼 별의별 대적과 별의별 환경의 어려움을 다 만났습니다. 그때 그들과 누가 함께했죠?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그게 그들의 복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출애굽기 32장에 보면 이들이 하나님 앞에 결정적인 죄를 범하는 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죄를 범하느냐 하면 모세가 하나님의 율법을 받기 위해서 시내산에 올라갔는데 더디 내려오더라는 것이에요. 잘 안 내려왔습니다. 워낙에 하나님께서 많은 말씀을 해주셨죠. 돌판을 들고 쭉 내려오는데 밑에서 막 잔치 소리가 들려요. 뭐 한 거죠, 여러분? 모세가 하도 안 내려오니까 밑에서 신을 하나 만들어라. 그래가지고 금송아지 만들잖아요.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모세가 돌판 깨트리고 금송아지를 갈아가지고 백성들한테 먹이고 이런 일을 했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여러분 이거 어떻게 비유할 수 있느냐면, 제가 아빠인데 저희 집 애들이 있는데 제가 중요한 일을 출장 갔다가 왔습니다. 출장 갔다 집에 들어오니까 막 잔치가 벌어졌어요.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집에 가니까 새 아빠가 들어왔어요. 새 아빠가. 이놈의 자식들. 그리고 이놈이, 아니 죄송합니다. 이놈들이 새 아빠 막 잔치하고 있어요. 미쳤냐 너희들이 지금, 지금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입장에서는 그걸 못 참고 십계명의 1계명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아라 했는데 여러분 하나님이 얼마나 화가 났습니까? 모세도 돌판 깨트려 버리고 막 레위인이 쳐 죽이라 하고. 근데 여러분 그 다음 장에 보면 하나님이 너무 화가 나서 이런 말씀을 해주셔요. 출애굽기 33장 1절에서 3절 같이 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네 자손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내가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어 가나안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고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하시니. 네, 이런 말씀이죠. 야, 너네 이제 내가 주기로 한 땅에 올라가라. 올라가기는 하는데 내가 직접 가지는 않겠다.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서 내가 약속한 건 다 줄게. 그리고 너네 약속한 건 다 줄 테니까 한번 가자, 가봐. 근데 내가 너네하고 갔다가 내가 너네를 다 쳐 죽일까 봐 내가 겁난다. 여러분 이게 성경이 굉장히 좀 고급스럽게 이렇게 쓰여져서 그렇지, 이거 잘 보시면 하나님이 지금 기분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여러분 아빠 삐진 거 가끔 보실 때 있죠. 아빠 삐진 아빠 딱 그 모습만, 나 안 가 너네랑. 니네들끼리 가봐 임마. 그래 잘해봐 잘해봐. 그래? 내가 밥 대줄게. 너네 해준다고 해서 다 해줄게. 나는 안 가 임마. 하나님 삐지셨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여러분 여기 33장 1절을 보시면 그 백성을 내 백성이라고 안 불러요. 자 보세요. 33장 1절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가, 야 모세, 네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 내 백성이라 안 부르잖아요. 야 니들이 지금 새 아빠 들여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나 니들도 내, 여러분 아빠 화나면 뭐라 그래요? 난 내가 너 같은 아들을 둔 적이 없어 이 자식아. 네가 내 딸이야? 그러고도 내 딸이야? 마 나가 임마! 막 이렇게 하잖아요. 하나님 진짜. 그럼 여러분 또 그 말을 들을 때, 우리 자녀들이 그 말을 들을 때는 어떻게 들어야죠? 아빠가 나를 사랑한다. 내가 임마 너를 얼마나 사랑한 줄 알아 임마! 이렇게 들어야지. 아, 아니구나. 알았어요. 그럼 안 되죠. 아, 아니구나. 내가 아빠 딸이 아니었구나. 잘 가서 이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 야 모세 네가 데리고 온 이 백성 데려가라. 이 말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인데 자기 백성이 자기 아버지를 모르고 금송아지 만드니까 가봐라 이마야. 난 너네랑 아무 안 갈 거야. 여러분 <clears throat> 자녀들이 어렸을 때 뭐 모르겠습니다. 크면 좀 다르지만 어렸을 때, 야 초등학교에 있는 애들, 너 아빠랑 엄마랑 이제 극장 가기로 했단 말입니다. 화가 났어요. 야 극장표 내가 다 사놨어. 야 가져가 가져가. 내가 식당도 예약했으니까 니네들끼리 다 먹어 임마. 다 잘해봐 잘해봐. 니네끼리 가. 그러면 감사합니다. 그리고 가요. 우리끼리 보다 올게요. 맛있게 먹을게요. 여러분 이때 모세가 이걸 보면서 이거는 여러분 모세는 알았죠. 그들에게 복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알죠. 우리에게 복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자리에 함께 가주시는 것만이 복이라는 거예요. 이걸 그래서 하나님, 우리는 뭐 알아서 갈게요. 알았어요. 해주실 거 해주셔서 고마워요. 그게 아니고 하나님이 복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모세가 뭐라고 대답을 합니까? 출애굽기 33장 13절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정확한 대답입니다.
주님, 이 백성이 비록 잘못했지만 내가 하나님 마음을 압니다. 여러분, 모세는요 진짜 하나님을 알았어요. 막 화내는 아빠의 마음이, 여러분 그때 그 엄마가 맞아요, 갑시다. 얘들은 우리 자녀가 아니에요. 그러는 게 아니라 마치 엄마가 그 옆에서 여보, 그래 잘못했지만 그래서 당신 사랑하잖아요. 우리 애들이잖아요. 꼭 이 마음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물론 그런 엄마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근데 우리 애들이잖아요. <laughs> 하나님, 주님 백성이잖아요. 주의 백성이잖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중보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요, 그때 마음을 여십니다. 그러니까 이 모세가 친구 같았어요, 하나님께는. 대면에서 보는. 자, 출애굽기 33장 14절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이게 최고의 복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친히 가리라. 여러분, 이겁니다. 내가 친히 가리라. 우리가 가는 그곳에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하는 거, 구원받은 자들이 구하는 게 그거예요. 여러분, 내일 누구를 만나실 거예요? 내일 누구하고 함께 무슨 일을 하실 겁니까? 그 자리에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하는 거, 그게 우리가 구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최고의 복이라고요. 사실 계속 말씀드리지만 뭐 요셉, 다니엘, 야곱, 아브라함, 도대체 이 사람들이 얻은 복이 뭡니까? 좋은 곳에만 간 게 아니잖아요. 어디를 가건 하나님이 함께해 주신 것이잖아요. 여러분의 직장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시험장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요, 처음에는 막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조롱하다가 나중에는요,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깨달아요. 아, 저 인간은 다르다 이게. 저 인간은 처음에는 내가 우습게 여기고 교회 다니고 저 예수에 미친 사람, 이상한 사람 그렇게 여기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쟤는 하나님이 함께 하셔. 쟤는 달라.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때로는 전도가 이렇게도 됩니다. 그 당신이 믿는 하나님 나도 믿고 싶소. 이렇게도 된단 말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잠깐 말씀을 봤지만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이 출애굽 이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그들을 특별 대우하셨습니다. 그들의 마음에는 세상이 전혀 알 수 없고 깨달을 수 없었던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 우리를 보살피신다. 그래서 하나님 소속이라는 걸 알려주셨고, 그리고 그런 자들은 늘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을 구하는 자다 하는 것들을 붙잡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